나이프 14번째 무언의 살인자 복도. 아, 순서대로 읽어보면 답이 나온다. 글 전체의 숫자를 읽을 수 있는 글자가 몇 개 없다. 1, 2, 3, 4, 5가 있다. 그것을 순서가 맞게 재정렬한 다음 읽어보면 1이 터져버렸다. 그놈 팬인 척 다가와 조용히 그를 죽였다. 실제로 언제 나이프로 골퍼인 자신을. 아! 답은 나이프다. 순서대로 읽으면 프로골퍼가 나이프로 골퍼로 전혀 다른 뜻이 되는구나. 답은 나이프. 좋아! 그때였다. 멀리서부터 나있는 비명소리가 들려온 것은 그건 확실히 남학생 E의 목소리였다. 으아! 나는 서둘러 계단을 뛰어내려갔다. 그곳에선 실연녀 F와 사업가 B가 풀린 눈빛으로 어두운 복도의 너머를 응시하고 있었다. 그 시선의 끝에는 아직도 바닥에 엎드려 바들바들 떨고 있는 남학생 E가 있었다. 우리는 빠른 걸음으로 그곳으로 뛰어갔다. 하지만 그는 이미 숨이 끊어져 있었다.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것이 독약이나 혹은 머리를 강하게 얻어맞은 게 아닐까 예상되었다. 하지만 머리를 얻어맞는 것 같지는 않고, 그렇다면 역시 독약. 아니, 하지만 독약을 그 어떤 누가 먹인단 말인가. 여긴 우리밖에 없는데. 팔찌 자살인가? <laughs> 이건 아무래도 전과자 C 짓이 아닐까요? 어째서 말입니까? 저 보세요. 우리가 막아놨던 테이블이 치워졌어요. 정말로 정말 전과자 C 짓인가 보네요. 우리 뛰어가서 비밀 문을 열고 씨름을 했지만 열리지 않았다. 아무리 고함을 질러봐도 전과자 C는 대답이 없었다. 문을 때려 부수고 싶었지만 이 집엔 그럴 만한 도구조차 없었다. 제기, 전과자 이 자식! 어떻게 저 테이블이 치워져 있었을까요? 안쪽에서 여는 거 불가능해요. 그것도 그렇네요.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 우리는 실연녀의 F의 다급한 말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갔다. 실연녀의 손끝에 남학생 E의 시체를 가리키고 있었다. 그리고 그의 시체 팔 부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아까는 몰랐는데 자세히 보니 쓰러져 있는 남학생 E의 팔 부분에 이상한 한문이 잔뜩 쓰여져 있었다. 손가락 끝엔 피가 잔뜩 묻어 있었다. 참고로 위 다잉 메시지랑 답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마 스스로 손가락을 깨물어 쓴 것 같았다. 대체 이게 뭐지? 화3, 월3, 토3, 수3, 금3, 어? 금2? 금3, 1일, 화삼. 알 수 없는 한자들이 가득 쓰여져 있었다. 무슨 뜻인지 정체 알 수가 없다. <laughs> 아무래도 제 추측은 틀렸나 보네요. 뭐가요? 전과자 C가 살인범이라고 한 것 말이에요. 어째서 말이죠? 보세요. 이거 아무래도 다잉 메시지잖아요. 그렇죠. 만약 전과자 C가 범인이라면 이런 다잉 메시지를 남겼을까요? 무슨 뜻이죠? 생각해보세요. 남학생 2의 비명소리를 듣고 저희 15에서 20초 정도만이 모두 맞이방으로 향했어요. 다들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지요. 그렇다면 전과자 C는 매우 짧은 시간 안에 범행을 행하고 도망친 것이 돼요. 그런 전과자 C가 이 다잉 메시지를 발견할 수가 있었을까요? 아마 범인은 범행을 저지른 후 바로 도망을 쳐야 했을 거예요. 그것은 아마 남학생 2도 알 일이 없었을 거예요. 알 일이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다잉 메시지를 간단하게 전과자 C라고 그대로 남겨도 됐을 일인데 왜 굳이 이런 복잡한 암호를 썼을까요? 그렇다면 그 결론은 한 가지죠. 이 중에 범인이 있고 범인이 이 암호를 같이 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범인이 먼저 다잉 메시지를 발견하고 지울 것을 우려해서 이런 복잡한 암호를 쓴 것이 아닐까요? 대놓고 주인공 A 이런 식으로 써있으면 눈에 띄자마자 지워버릴 테니까 말이죠. 하지만 우리 중에 누구도 마지 쪽으로 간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건 또 그렇네요. 그렇다면 그 운영자가 범인이 아닐까요? 저희는 알지도 못하는 운영자가 범인이라면 다잉 메시지 따위를 남길 이유가 없잖아요. 역시나 귀신에 홀린 건가요? 그럴 리가요. 일단 탈출을 합시다. 이 집에서 나가면 모든 게 밝혀지겠죠. 별다른 수가 없네요. 우린 이미 열어놓은 계단의 문을 지나서 2층에 도착했다. 앞으로는 긴 복도가 있었다. 우리는 복도를 지났다. 왠지 춥다. 왼쪽 벽에는 이슬마저 맺혀 있었다. 흘러내리는 이슬이 아침에 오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었다. 한마디로 하룻밤을 이곳에 보낸 것이다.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피로가 크게 치닫고 있었다. 우리는 서둘러 야외 식당으로 향했다. 앞으로 두 문제만 더 풀면 어쩌면 탈출이야.
우린 서둘러 문제를 살펴보았다. 영키도 여기까지 왔. 하지만 여기부터 어림없어. 한번 맞춰보라고. 핸드폰에 문자가 왔습니다. 나는 당신의. 어? 여기부턴 어림도 없다니 정말. 꼭 풀어야만 합니다. 나는 당신의. 그들이 모이는 모양에 주목해볼까요? 나온 답 그대로 써주세요.